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신구대학교 보건의료행정학과 교수 구기동입니다. 아, 오늘 날씨가 참 좋은데요. 하늘에 이제 뭉게구름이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저희 학교 이제 캠퍼스를 돌다 보면은, 아, 유월, 칠월 달에는 그 산수국이 마-, 넓게 펼쳐져 있는데요. 어, 저희 학교가 조경 분야에서 그린 캠퍼스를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아, 우리, 아, 공부하는 우리 학-, 학부 여러분들께서도 어, 우리 학교에서 이제 공부하는 것이 얼마나, 아, 좋은 그 학문적인 그 배움의 전당인가를 아마 캠퍼스를 통해서 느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 그 신구대학교가 이제 올해 이제 오십 주년이 되었습니다. 아, 저희 학교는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설립이 돼서, 어, 직업, 전문 직업인을 양성하는 교육기관으로 성장을 해왔는데요. 이러한 그 신구대학교의 그 모습이 있기까지는 많은 그 노력들이 아, 있었는데요. 아, 이종익 박사님이나 아니면 많은 그 선배 그 교수님들이 노력에 의해서 오늘의 그 신구가 이제 이루어질 수 있는 아, 배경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천구백구십 년대에 와서 우리 학교가 예, 발전하는 과정에서 이승경 그 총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저희 학교의 그 발전 계획을 설-, 세우고 이 발전 계획에 따라서 저희 학교가 전문 직업인을 양성했기 때문에 저희의 오늘의 모습을 이룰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학교가 일 년 열두 달 굉장히 활기차게 저희 캠퍼스가 돌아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아, 특히 이제 우리 학창 시절에 이제 가장 이제 중요한 것이 이 축제일 텐데요. 예, 우리 그 축제 이름이 남한산 축전이었습니다. 이 남한산 축전 기간에 아, 축제도 열리고 체육대회도 이제 같이 아, 열렸었고요. 백마체전을 통해 가지고서 모든 학교 구성원들이 통일된 힘을 마련할 수 있는, 그러니까 장으로 아, 승격을 시켜가지고서 성대하게 우리 축제가 아, 진행이 됐었고요. 그래서 우리 기수단과 그다음에 치어를 통해서 아, 각 학과의 그 명예를 걸고서 열심히 따-, 뛰고 그리고 학과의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던 아, 모습들이 우리 백마체전에는 아, 숨어져 있습니다.
각 학과별로 그 진행되었던 전시회 같은 경우에도 우리 신구 엑스포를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벌써 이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엑스포를 개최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통은 우리 그 신구인의 자긍심과 그다음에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가장 그 중요한 학습의 배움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그 신구가 있기까지에는 그 많은 보이지 않는 곳에 노력하신, 뭐 헌신하신 분들의 노력의 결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그 뜻깊은 신구대학교의 그 오십 년 역사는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더 발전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여전히 그 숨은 곳에서 노력하시는 분들을 인해서 우리 그 신구 문화 그리고 신구의 앞으로의 역사는 더욱 빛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구대학교 식물원 원장을 맡고 있는 원예디자인과 전정일 교수입니다. 학교에서 식물원을 설립하겠다고 결정하신 이후에 아, 식물원 또는 수목원에서 근무해본 경력이 있는 사람을 교수로 채용을 했고요. 그래서 이천십팔 년부터 지금까지 식물원장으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식물 중심의 식물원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어, 산림청 국립수목원의 지원을 받는 산림생명자원관리기관으로 지정받고 그 지원에 의해서 라일락이라는 식물, 그리고 인동, 단풍나무 종류의 식물들을 십 년 이상 열심히 수집을 해온 것이, 어, 우리 식물원의 대표 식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어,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우리가 대학 식물원이기 때문에, 어, 인재를 양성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천십삼 년부터, 어, 산림청에서 지원하는 수목원 전문가 교육기관으로 지정을 받고, 어, 매년, 어, 수료 후에 수목원에서 실제로 활동할, 어, 그런 인재들 양성하는 사업을 십 년 이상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사업이 즉 멸종위기식물 서식지보전기관, 그리고 산림생명자원관리기관, 그리고 수목원 전문가 교육기관으로서 제가 중점을 두고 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성과를 인정받아서인지 최근에는 꼭 가봐야 될 수목원으로 지정되기도 하고요. 어, 이천십오 년에부터는 식물원 내에 갤러리를, 즉, 어, 문화관광부에 등록되는 미술관으로 등록을 해서 그 이후로부터 매년 식물과 관련된, 식물원과 관련된 전시를 개최하고 있는 것도 큰 역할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우리 신구대학교 식물원은, 어, 식물원으로 전환되기 이전에, 어, 우리 신구대학교의 주요 학과인 원예과, 그리고 조경과, 어, 그리고 자원동물학과의 그 실습 농장이었습니다. 그 실습 농장을, 어, 도시권 농업서비스라는, 어, 전문대학 특성화 사업 일영역의 지원을 받아서, 어, 식물원으로 전환하게 되었는데요. 그 이전에 그 실습 농장으로서의 터전이 잘 갖춰져 있었기 때문에 그 뒤에 식물원으로 전환하는데 비교적 쉬웠던 것 같습니다. 어, 우리 대학이 설립될 때부터 우리 원예과 그리고 조경과 그때부터 있었고 오십 주년을 함께 맞이했습니다. 식물원도 그 역사 속에 함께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전반 삼십 년을 어, 실습 농장으로 존재했다면 후반 이십 년을 지금 식물원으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식물원이 더 발전해서 우리 식물원이 내세우고 있는 식물원의 비전, 즉 식물원 문화의 최고 브랜드라는, 어, 비전에 걸맞는 식물원으로 함께 발전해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조그만 일이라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구대학 취업지원팀 마재영 팀장입니다. 어, 이야기에 앞서 어, 우리 대학의 개교 오십 주년 기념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학교에 지금 이십구 년째 근무를 하고 있는데 어, 그동안 우리 신구대학의 이 브랜드가 이렇게 많이 성장해 나가는 것을 지켜봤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어, 제가 찾아보니까 한 십만 삼천 명 정도의 어, 졸업생들이 지금 배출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어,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어, 산업 여건으로 십만 명 이상의 그 인재를 배출한 대학이 되다 보니까 아, 역사적으로나 이렇게 보면은 어, 우리 대학이 우리나라의 산업 일꾼을 그만큼 양성을 했으니까 국가적으로 많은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앞으로는 어, 저출산으로 인해 가지고 십 년, 십오 년 되면 아마 한 이십만 명대로 출생아 수가 그렇게 줄어들기 때문에 어, 대학의 존립을 위해서라도 다양한 성인 재교육이라든지 외국인 학생의 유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대학이 그렇게 해서 더 발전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네, 그 신구대학의 지난 오십 년을 축하하는 그런 자리와 더불어 어, 앞으로의 신구대학의 또 다른 오십 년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가라는 것을 어, 고민해야 될 시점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난 오십 년 동안 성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의 오십 년도 잘 지켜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